살라 드리블, 살라, 손임, 손흥민, 축구 그 이상의 퍼포먼스, 스포츠웨어, 블라인드. 안녕하세요, 꽁티비 김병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수당구입니다.
아니 선탐, 오늘은 또 뭐가 궁금한 거니?
아, 이게 토트넘 일정이 변경됐다고 합니다.
그래도 토트넘은 천만다행이다. 일정 자체가 뒤로 밀리게 되면 이번에 휴식 기간은 없지만 다음 뭐 예를 들어 삼, 사월 달 가잖아.
음.
그때는 진짜 살인 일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팀을 바뀐 것만도 물론 뭐 순위가 다른 팀들의 어떤 그런 일정이지만 어쨌든 경기 자체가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천만다행이다.
음. 음.
왜? 어쨌든 십사 일 날 경기하는 컨디션에 선수를 맞추고 있잖아. 일정이 밀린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천만다행이다.
음. 그 시간은 그럼 고정이 되었는데 상대 팀은 말씀하신 것처럼 변경되었잖아요.
음.
요런 부분은 토트넘한테 호재일까요?
나는 지금은 호재라고 봐.
오, 네.
왜 그러냐면 일, 이, 삼 위 팀 and 토트넘이 근래 좋았다 약간 처졌잖아.
그렇죠.
자, 아스톤보다는 풀럼이 그래도 경기하기에는 편하잖아.
네.
이길 확률도 많을 테고.
그렇죠.
지금은 토트넘이 일, 이, 삼 위가 따라가는 중요한 시기잖아.
음.
그렇다면 이기기 힘든 팀보다는 분위기 쇄신을 위해서는 잡고 가야 하는 팀하고 승점을 빨리 해서 위에 갖다 얹히는 게 더 중요한 거지.
음. 아, 지금 빨리 빨리 주워 담아야 된다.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뭐 토트넘 팀 입장에서는 그렇게 다가갈 것 같은데 선수들에게 이런 일정 변경 어떻게 다가올까요?
이게 뭐 그런 컨디션상의 문제는 없어.
어, 없나요?
그냥 어, 아스톤에서 풀럼으로 바뀌었구나.
네.
오히려 스트레스는 뭐냐면 있던 경기 자체가 없어지는 게 더 문제인 거야.
왜 그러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수들도 자기 스케줄을 다 체크를 한단 말이야.
음,
그리고 일주일에 한 경기 내지는 두 경기 내지 이 주일에 세 경기는 괜찮은데 이렇게 밀려가지고 나중에 사월달 올다 가면 중요 경기가 이 주 사이에 뭐 네 경기 다섯 경기 잡힐 때 있어.
음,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이때는 선수들 입장에서 벌써 있잖아. 야, 이때 너무 힘들 텐데 여기에서 벌써 스트레스가 오는 거야.
달력만 봐도 스트레스가 되는 거죠.
그렇지. 거기 포함 경기 일정이 순탄하게 가면 기본적으로 케인이나 손흥민, 뭐 요리스 선수들은 거의 다 뛸 수 있잖아.
네. 음,
근데 일정이 이 주에 다섯 경기 되면 야, 이 경기 괜히 밀려가지고 내, 내가 이 중요한 경기 중에 또 하나 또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라고 하면 잃어버리는 게 많잖아. 이 자체는 선수들에게는 별로 안 좋다.
음.
그리고 풀럼이 어쨌든 내가 알기로 코로나 때문에 이제 회복을 했었잖아.
네.
정상적이지 않을 거야. 이때 죽여놓는 거야.
상황이 어려울 팀인데 그렇게 죽여놔도 <laughs> 괜찮은 거겠죠?
아니, 상대의 악조건은 우리한테 호조건이잖아.
아, 네.
이 스포츠야. 그 관리 자체도 구단에서 할 일이고 선수단이 할 일인데 그걸 못 지켰다라면 뭐 이거 선수 탓, 구단 탓이지 어, 잘하고 있는 토트넘 탓은 아니잖아.
그렇죠. 음. 그렇죠. 토트넘은 토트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스포츠 정신이니까요.
그렇지. 그래서 내가 볼 때는 토트넘은 지금 풀럼 전환을 하는 거는 물론 아스톤하고 안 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의 문제점이 있는지 없는지는 나는 모르겠는데 나는 더 좋다라고 보는 게 따라 붙을 수 있다.
음. 음.
선두권에. 또 풀럼이 컨디션이 별로 좋지가 않다.
음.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 연기하는 것보다는 백 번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예를 들어 선수가 부상을 당했었는데 일정이 뒤로 밀려서 원래 못 뛰어야 됐던 선수가 뛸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런 건 어떨까요?
그게 규정에 있어. 뭐냐면 경기 전 뭐 몇 시간 전에 출전 선수 명단이 나오잖아.
네.
근데 갑자기 뭐 코로나 다섯 명 이렇게 문제 생기잖아.
네.
이렇게 되면 불공평한 것보다 룰적으로 규정적으로 이거는 연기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준비했던 팀들은 사실 그거는 피해라고 봐야 되는 거지.
음.
경기를 하지 못하는 규정 속에 있기 때문에 야, 이제 그냥 입만 튀어나오는 거지.
음.
불평하고.
음.
근데 어쨌든 그 규정 속에 있는 어, 경기 밀리는 것에 대해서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음. 시국이 시국인 만큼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그,
근데 그런 상황들은 남팀 얘기 같지만 언젠가는 자기 팀 이룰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받아들여야 된다.
그럼요. 음, 아, 그렇게 되겠네요. 생각해보니까. 누구한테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 지금 이 상황에선. 그러면 이제 풀럼과의 토트넘 경기가 결국 잡히게 됐는데, 풀럼과의 토트넘 경기 어떻게 흘러갈 것 같으세요?
첫째, 토트넘 풀럼 어디가 유리할까 불리할까 하면 유리한 쪽은 토트넘, 불리한 쪽은 풀럼이라고 보는 거야.
오. 어, 그 이유가 뭘까요?
자, 토트넘은 어쨌든 십사 일 날 경기하는 걸로 준비를 하고 지금까지 왔던 거야.
음. 아, 일정이 안 변했으니까. 예.
그렇지, 팀만 바뀐 거지. 자, 풀럼은 뭐냐면 그 녀석 바이러스 때문에 일단 팀 분위기가 깔아앉은 데다가 훈련도 제대로 못했을 거야. 자, 근데 이건 어쨌든 일정이 바뀌면서 갑자기 풀럼이 우리 이 경기를 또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잖아.
어, 그렇게 됐죠.
자, 준비하고 있는 팀하고 갑자기 들어오는 팀 중에 어디 팀이 불리할까?
아, 계속 준비하고 있던 팀이 아무래도 좋겠네요.
그렇지. 그렇다면 풀럼은 불리한 스케줄에 준비를 하면서 와있다라고 하면 유리한 쪽은 토트넘이라고 보는 거야.
위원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경기 결과 어떻게 나올 것 같습니까?
토트넘 승리합니다.
오, 몇 대 몇으로 승리할까요?
삼 대 일입니다.
와우, 좀 세게 가시는데요?
아니, 요즘 토트넘이 또 살아나고 있어요. 자, 리즈 게임 이겼고, 카라바오컵 이겼고, 그 다음에 에프에이컵 이겼고, 어쨌든 델레알리가 또 좋은 컨디션 보여줬기 때문에 팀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다.
그렇죠. 깔끔했죠.
이 이유로 저는 토트넘이 승리한다라고 생각합니다.